네, 아주 멋진 연주 잘 들어봤습니다. 잘 들으셨죠, 여러분들? 이분들의 또 목소리를 안 들어볼 수 없죠. 그죠? 이분들 잠깐 만나보는 시간 갖도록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누구세요?
네, 전 차시안입니다.
차시연님. 네, 나이는?
28살이요.
아, 보통 28살이라고 하는데 28살이라고 하시네요. 네.
저는 27살 색소폰 전공 남궁송이라고 합니다.
네, 혹시나 하는 말인데 궁소나라고 하지 마세요. 소나라고 하셔야 됩니다. 남궁이 에? 송. 네, 남궁이 성이에요. 자, 27살인 송님. 어떤 관계시죠?
저는 서진이랑 대학교 같은 과 동기고요. 제가 재수해서 한 살 많은 언니입니다.
굳이 그걸 또 이렇게 예, 안 밝히셔도 되는데 TMI였네요. 네. 자, 대학생 때의 이서진 대표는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솔직히 말해도 되나요?
아, 굉장히 솔직하게 얘기해 주세요. 저도 좀 알고 싶습니다. 네, 저분에 대해서.
뭔가 되게 잘 모를 때는 수업 시간에 이렇게 되게 조용히 뒤에 들어와가지고 슬쩍 들어왔다가 슬쩍 나가는 <laughs> 그런 친구인 줄 알았는데 이제 같이 그런 줄 알았지만 이제 그 뒤를 보니 되게 많은 것을 하고 있는 친구였더라고요.
아, 그런 줄 알았다. 아, 까비. 아.
그러니까 되게 많은 꿈을 꾸고 큰 꿈을 꾸고 다른 친구들과는 좀 달리 좀 더 넓게 생각하고 하는 그런 멋진 친구였던 걸로 기억합니다.
네. 아, 아까 발이 넓다 그랬는데 생각도 넓게 하시네요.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굉장히 좀 엄청 친하셨었을 거예요.
아, 그럼요.
그죠?
그럼요. 네.
그죠?
네, 그쵸.
네, 네. 잘 들리시죠, 여러분들? 네, 혹시나 안 들릴까봐 한번 여쭤봤습니다. 네, 색소폰은 그러면은 대학 들어오기 전에 이제 준비를 하셨을 거 아니에요?
네.
언제부터 처음 접하시게 됐습니까?
원래는 초등학교, 중학교 때까지는 이제 플룻을 하다가 이제 다른 악기를 좀 더 탐구해보고 싶다는 생각에 이제 찾아보다가 색소폰을 고등학교 때부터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고등학교 때.
네, 고1 때.
색소폰이 굉장히 불기 어려운 악기잖아요. 한 큐에 불렸나요? 나요?
아, 전 바로 냈죠.
오, 네, 그러셨군요. 알겠습니다. 자신감 뿜뿜. 네. 자, 그 다음에 그러면 시연님, 네, 처음 뵙겠습니다.
네네네.
처음 아니죠, 솔직히. 네. 시연님은 오보에.
네.
자, 오보에라는 악기를 보통 대중들은 잘 모를 거예요. 그죠?
그죠, 맞아, 맞아.
어떤 악기인지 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보에는 목관악기의 꽃으로 불리고, 네, 목관악기의 꽃으로 불리고, 저희는 이제 리드라는 악기를 끼고 사용하고 있어요.
저 가까이 좀 대고. 네.
그래서 네, 나무로 만들어진 악기고요. 오케스트라 할 때 흔히 튜닝을 저희가 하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음정이 불안한 악기여서 저희한테 모두 맞추라는 의미로 저희가 튜닝을 해요. 그래서 굉장히 불기 어렵고 하지만 소리는 아름답고 매력적인 악기라고 생각합니다.
네, 은근히 자기 자랑을 이렇게 굉장히 불기 어려운 악기인데 본인은 굉장히 잘 분다라고 이렇게 어필을 해주십니다. 자, 이제 여기 퍼커션 연주자분께 마이크를 좀 넘겨보겠습니다. 여자분이 이렇게 퍼커션을 연주하는 건 처음 보는데 누구시죠?
저 타악기 전공하고 있는 민지영이라고 하고요. 저는 이제 키조이스 첫 번째 했던 팀 말고 이제 두 번째 팀에서 타악기를 맡고 있습니다.
네. 원래 퍼커션을 치셨어요?
네, 원래 타악기 전공자예요.
그러니까 타악기가 여러 개 있는데 이것만.
얘는 이제 이 공연을 하게 되면서 연습을 하게 됐어요. 처음 네.
아, 그래요? 이거 말고 다른 것도 할 줄 아세요?
네, 할 줄 압니다.
어떤 거 할 줄 아시나요? 왜냐면 저희 공연 때 좀, 예, 부탁 좀 드리려고.
시키는 거 다 할 수 있어요.
아, 그래요?
<laughs> 그냥.
들었지? 재왕아 들었지? 예, 시키는 거 다 하실 수 있다고. 네, 저희 버스킹 할 때 퍼커션이 좀 필요합니다. 네, 좀 나중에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이 네 분의 곡 연속해서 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